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있습니다. A를 중심으로 한 원이 또 있어요. 반지름이 R이래요. PQ가 있대요. 교점입니다. 지름하고 만나는 점 R이래요. 저 색칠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극한 처리하래요. 색칠한 사각형의 넓이인데 뭐 대칭성으로 보시면 위에 있는 삼각형 구하든 간에 아무튼 뭐 대충 보여요. 그죠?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없잖아. 우리가 뭐 여기다 써먹을 만한 게. 삼각형 구해서 뭐 저기 해야 된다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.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내가 따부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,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보니까 여기가 R이거든? 여기도 R이거든? 그럼 이 두 변 안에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?
저 사인가?
값을 뭐 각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되겠죠? 각에 대한 정보를. 그래서 어디를 알아야 되냐? 그냥 자연스럽게 요쪽 각을 좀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? 예, 각이라기보다는 요놈의 사인 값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럼 저놈의 사인 값을 알아야 되는데 저놈의 사인 값을 어떻게 찾을 거냐, 이제 그거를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고. 그래서 여기를 뭐 세타라고 하면은 내가 궁금한 게 사인 세타인데, 사인 세타 보조선을 좀 그으셔야 되겠죠? 보조선이 뭐가 보여요? BP가 보이죠? BP. BP를 왜 그어야 되는 거예요? BP를 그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왜 할 수 있는 거예요, 우리가?
아, 저거 그으면 90도라서?
지름에 대한 원주각이죠? 그죠? 원 위에 있으니까 이 짝에서 이렇게 그으면 90도 아닙니까? 그럼 내가 궁금한 게 사인 세타인데, 그럼 사인 세타는 선을 긋고 나니까 뭐냐면은 AB분의 BP거든요. PB.
5.
그죠?
네.
근데 뭐 AB는 2인 거 알고, 뭐 BP는 몰라요?
5. 아니요.
P 다 돌리면 되죠? 루트 4 빼기 R제곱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 하시면 SR이 2배에 2분의 1에 R제곱의 사인 세타니까 사인 세타는 AB분의 J 루트 4 마이너스 R제곱. 여기를 갖다가 이제 얘를 갖다가 루트 이제 이렇게 쓰면 원래는 안 되고 다시 식을 쓰셔야 되겠죠. 여기다 이제 이렇게 극한 처리하라 이거죠.
분모 0으로 가네요. 분자도 0으로 가고, 뭐 0분의 0꼴이니까 약분을 하든 뭘 하든 하시면 되겠죠. 용가리 아주 그냥 입 찢어지겠네. <laughs> 자, 자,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합차 공식 하면은 2 더하기 r, 2 빼기 r인데 어차피 범위 있으니까 양양이잖아요. 그럼 이제 뭐 고1 때 배웠던 거를 루트 루트 찢을 수 있죠. 그냥 2 더하기 r, 2 빼기 r.
아.
그럼 뭐 이제 약분이 되네요. 그죠? 그래서 극한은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. 극한 전까지가 항상 어렵다 이거죠. 그러니까 자기가 활용 문제를 나는 잘하고 싶다. 그러면 수투를 잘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상위권이 아닌 친구들이 주로 활용은 주로 버려요. 왜냐면 이제 상위권이 아닌 애들은 어차피 그 밑에가 주로 약할 거거든. 1학년 거나 수원이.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여기가 좀 고난도로 가면 당연히 어려워하죠.